아멘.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느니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마을에 큰 부자가 있었어요. 만선 한 부자가 있어요. 그 부자가 외동딸이 하나 딱 있는데 그 딸이 이제 시집을 가야 되는 거야. 시집을 내가지고 그 키우는 모든 짐승들을 다 불러 모았어. 이제 딸이 시집을 가, 외, 외동딸이 시집을 가는데 누가 나와서 이제 번제드릴, 누가 이제 <laughs> 고기를 바치겠느냐 그랬더니 소가 나온 거야. 소가 매 하고 나오더니 이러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 주인님, 이 논밭이 이렇게 많고 땅이 이렇게 많은데 논은 누가 갈고 밭은 누가 갑니까? 나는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어요. 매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주인이니까 말이 맞아. 그 다음에 누가 왔어? 개가 나온 거예요. 개가. 개가 나오더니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주인님, 그 주인님 안방과 그 모든 곳에 그 많은 금은보화가 있고 재물이 그렇게 많은데 곳간에 보석들이 많은데 제가 만약에 죽으면은 도적놈이 들어와가지고 그거 다 훔쳐가면 어떡합니까? 저는 절대로 죽을 수 없어요. 멍멍! 그러고 그랬더니 고양이가 또 나오는 거예요. 고양이가 나오더니 제가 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 외동딸이 가는데 드리고 싶은데 곳간에 그 많은 쌀과 그 먹을 양식들은 누가 다 지킵니까? 제가 만약에 없어지면은, 없어지면 쥐들이 그냥 떼거지로 와서 나도 다 훔쳐먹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습니다. 이야오 이야오. 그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돼지가 이렇게 나와가지고는 저는 먹고 싸고 먹고 싸고 할 일도 없으니 저를 잡아가지고 잔치 만드십시오. 그래서 돼지는 잡아가지고 잔치 치렀다는 거야. 사명이 없는 자는 이와 같은 것이야. 사명을 가질지어다. 아멘. 사명을 가질지어다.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나가지 않는 거예요. 기도할 때 사명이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웃으면 한 십오 초 정도 웃으면 이틀 삼 일 연장이 돼요. 희락의 영이 임해가지고 막 그냥 박장대소 보복절도 그냥 엔돌핀, 도파민, 세로토닌 좋은 호르몬이 많이 나오고 감동, 감화가 일어나고 다이놀핀은 엔돌핀의 오천 배, 오천 배. 그게 나오면 암 치료도 돼가 아주 그냥. 아멘. 저에게는 하나님의 또 희락의 영을 부어주셔가지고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할렐루야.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이 원숭이가 가장 자기 부분에 어떤 곳을 만지면 화가 엄청나요. 그냥 화가 이빠이 나는 거예요. 거기만 건들면 아주 그냥 정신을 못 차려요. 특히 근데 이 원숭이 야자수 열매를 잘 따요. 그래서 이 원숭이를 갖다가 어디를 건드느냐? 콧대기를 탁 때리면 이 원숭이가 열이 받아가지고 사자수 나무 올라가가지고 그냥 야자수를 팍 떠서 막 집어 던지는 거야. 막 던져 그냥 너희 막 던져 이것들이 막 던져 던져 막 던져대. 던져도 되는 거야. 그리고 다 던지고 나면 어떻게 거꾸로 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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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게 없어가지고. 여러분 절대로 기도하지 않으면 분노 내는 거예요. 화가 나. 화가 나. 절대로 화내지 말아요. 아멘. 기도할 때 분노가 떠나가는 거예요. 두려움이 떠나가는 거예요. 염려가 떠나가는 거예요. 근심이 떠나가는 거예요. 아멘. 가난이 떠나가는 거예요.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악귀가 떠나가는 거예요. 아멘. 기도의 능력을 체험할지어다. 기도를 제자리에 두기만 하면 과거의 모든 실패와 무능력이 단 한 방에 영원히 추방될 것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는 출구이고 그분의 능력이 내게 들어오는 입구라는 것을 깨달으십시오. 아멘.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벙어리 귀먹은 귀신 아이가 들렸는데 어렸을 때 귀신이 들어가서 갖은 방법을 다 써도 쫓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들어왔는데 제자들 쫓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쫓아내 주시고 제자들이 조용히 와 묻죠. 주님, 우리는 쫓아, 왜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죠. 이 마귀가 귀신이 가리고 싶은 이 말씀을 없애보고 싶어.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나가지 않는다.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 나가지 않는다. 킹 제임스 성경의 기도와 금식에는 이런 능력 나가지 않는다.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기도만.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기도할 때 흉의 결박이 풀어지는 거예요. 저희는 이십일 년 전부터 하나님께서 이 능력을 주셔가지고 집사 때 저 고목사님이 기도를 그냥 엄청 하다가 그냥 이런 집회, 부흥 집회 참석했다가 불을 받아가지고 그리고 집에 와서도 그냥 방언을 이십사 시간 하는 거예요. 그냥 방언을. 그래서 제 목사님의 아들인데 얘 이거 미쳤구나 이게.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아무리 이런 건 처음이었거든. 이게 뭐가 미쳤구나. 한번 찔러봐서. <laughs> 막 덜덜 떨면서 계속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막 영안이 열리고 막 역사가 일어나고 그러면서 침대에서 그냥 잠옷으로 이러는데 나보고 이래. 옷 좀 입혀달라고. 확 열려가지고 이 거룩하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앞에 자기가 이, 이 속옷을 입고 기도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옷을 입혀줬더니 그 침대 막 거기서 막, 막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영안이 열려가지고 소문이 나가지고 우리 같은 교회 집사님이 예배 좀 드려요. 그래서 저도 가가지고 내가 이제 탁 무릎 꿇고 예배 드리는 고목사님 방언으로 찬양하는데 그 집사님이 같은 종실해가지고 정말 고상하고 우아하셔. 괜찮으셔. 어, 괜찮으셔. 어, 방언 찬양하는데 갑자기 내 앞에서 아 놀래 자빠졌잖아. 그냥 입이 그냥 절대로 그러실 분이 아니야. 그냥 얼마나 그럼 체면 있지. 그냥 자존심이 그냥 하늘을 찌를 정도인데 그냥. 근데 어! 나도 민망해가지고 입이 있는 대로 다 버려. 그러다 뒤로 어! 넘어가면서 몸을 만졌는데 몸이 그냥 장작이 돼버려. 어, 죽음의 영이 임해가지고 그냥 이쪽 뇌졸중이 오려고 하는 그때까지 뭐에 편두통을 해가지고 풍을 그거 해가지고 그게 깨끗이 치료되지. 할렐루야. 단지 기도했을 뿐인데 아 아니.